오늘은 유월 십오일입니다. 오늘도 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이 우리 눈을 뜨게 하시고 우리가 눈을 떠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서 우리 안에 생명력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없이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죄를 가까이 두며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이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 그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바꿔야 될 것, 내가 변화돼야 될 것, 내가 결단해야 될 것 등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성령의 능력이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도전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입니다. 아니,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사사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사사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므낫세가 벳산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 마을들의 주민과 아블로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음이었더라. 납달리는 벧세메스 주민과 벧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벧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로부터 위쪽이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는 사사기 말씀을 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가나안을 정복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 땅 가운데 가나안 백성을 쫓아내지 못한 것들을 쭉 나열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될 말씀은 무엇이냐면, 첫째는 그들이 힘이 없을 때, 힘이 없을 때 가나안 백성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 말씀이 이십칠 절에 나옵니다. 므낫세가 벳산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쭉 나열한 가나안 족속들, 그 지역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한 겁니다. 그랬더니 쫓아내지 못하니까 그들이 같이 살았던 겁니다. 어쩔 수 없죠. 힘이 없으니 쫓아내지 못했으니. 그러나 그 더 근원으로 가면 하나님이 모두를 쫓아낼 수 있게 했다 해주시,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쫓아내지 못한 건 어떻게 보면 그들이 더 전쟁을 악착같이 하지 못했던 이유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 부분은 차치하더라도 그들이 힘이 없어서 그들과 같이 살게 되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쫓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도 그 땅에 살고 원래 있던 가나안 족속도 그 땅에 사는 겁니다. 그래요. 그러면 그 부분은 그렇다고 칩니다. 그런데 이십팔 절에 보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문제는 여기서부터 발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강성해진 겁니다. 그러면 그들을 쫓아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에 하나님이 명령하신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십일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내가 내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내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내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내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니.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면 내가 그 땅의 백성들을 다 너에게 붙일 것이니 그 땅을 쳐서 점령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땅의 거민들과 같이 동거하지 말고 그들을 다 쫓아내라는 겁니다. 이유는 뭐냐면 그들과 살면서 너희들이 그들의 신을 섬기며 범죄하게 될까 두려워서, 범죄하게 될까 염려돼서 그들을 아예 같이 있지 않고 쫓아내버리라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없었던 것, 그것도 사실은 전투적이지 못했던 거죠. 그러나 그 부분은 내려놓는다 할지라도 힘이 생기고 강성해지면 가나안을 쫓아낼 수 있었는데 쫓아내지 않고 그들이 그곳에 머물러 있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제 종으로 그들을 삼기 원한 겁니다. 노역을 시키는 겁니다. 일꾼으로 삼은 겁니다. 하나님이 그걸 원하실까요? 그들에게 하나님이 종으로 삼으라고 가나안인들을 말했습니까? 아니에요. 이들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거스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내용을 낱낱이 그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이하부터 쭉 지파별로 다 쓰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떤 지파가 쫓아내지 않았다, 쫓아내지 않았다. 말씀을 보면 이십구 절에 보면 쫓아내지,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함에 나오지만 쫓아내지 못한 건 여기서는 힘이 없어서 쫓아내지 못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없어서 쫓아내고 싶지 않아서 쫓아내지 못한 것입니다. 이걸 그렇게 정확하게 구별해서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쫓아내지 않은 겁니다. 좋았던 거죠. 종으로 부리고 살았던 것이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앞으로의 걱정이 그들과 같이 살고 혼인도 하고 그들의 신을 섬기고 그들의 신 앞에 엎드려지고 그러면서 이들은 지금 힘으로 가나안인들의 주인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자기들의 노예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조금만 지나면 자기들이 지배할 수 있다고, 지배하고 있다고 믿는 가나안 사람들에 의해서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들에 의해서 이제 그들은, 유대인들은 지배를 받게 되는 겁니다. 죄는 우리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틈타지 못하도록 우리가 철저하게 막아야 된다고 누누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있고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죄가 틈타지 못하도록. 틈타지 못하도록 하는 건 무엇입니까? 죄는 묵상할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죄는 생각 자체를 얼굴을 맞대고 옆에 둘 필요 자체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인들이 보일 때 하나님은 그 가나안인들을 그대로 쫓아내라는 겁니다. 옆에 두고 있지 말라는 겁니다. 그들은 죄, 우상으로 가득해 있기 때문에 그들 옆에 있는 순간에 네가 아무리 원치 않아도 나중에는 보고 있노라면 그 죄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 말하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충분히 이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르고 있는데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 되었고 우리의 종이 되었는데요. 라고 하지만 여러분, 죄가 내가 죄를 누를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어느 순간에 죄가 나를 누릅니다. 그 죄를 완전히 쫓아내지 않고 있으면 어느 순간에는 죄가 나를 누르기 시작하고 죄가 나를 침범해서 지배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나중에 결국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여러분이 이길 수 있다고 쉽게 생각해서 하나님이 떨쳐버리라고 말한 것들 옆에 두고 있지 마십시오. 미련 갖지 마십시오. 그거 가지고 내가 좀 더 어떻게 쓸 수 있을까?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버리십시오. 생각에서부터 떨쳐내십시오. 눈에서부터 다 벗겨내십시오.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용납한 그것들이 나를 지배하게 됩니다. 죄가 틈타지 못하도록, 유혹이 틈타지 못하도록 끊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늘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죄에 대한 유혹을 이겨서 이 일주일을 넉넉히 주님의 힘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누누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용납하지 말고 다 쫓아내라. 힘이 없어서 쫓아내지 못했을 때에는 같이 있었습니다. 내가 죄와 같이 씨름하고 있을 때는 같이 내가 씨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이제는 내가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미련이 남아서 이제는 그 죄를 즐기고 싶어서 놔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죄 짓지 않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상황 속에서 내가 알고 있는 그 죄를 짓지 않도록 멀리 떠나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절대 근처에 두고서 미련 갖지 않도록 하나님, 죄를 미워하고 생각지도 하지 않고 생각도 하지 않고 묵상하지도 않고 고민하지도 않고 철저히 끊어내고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